북송. 음식 때문에 지옥이었다. 음. 탈북민녀들이 가장 힘들어했었던 것은 그 수용소에서 주는 음식이었습니다. 북한의 교도소에서 나오는 음식들이 과연 어떻길래 우리 탈북미녀들이 가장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 건지 박세영 씨.
그 이제 집결소 들어갔을 때 그 들어가서 이제 첫 음식이니까 어떤 거를 줄까 하고 기대를 딱 봤는데 감자 있잖아요. 더도 말고 진짜 엄지손톱 만한 거 세 개 줘요. 세 알을 주는 거예요. 세 알을 주고 오이냉국이라고 준대요. 그래서 딱 보니까 오이 이마, 이만한 이런 이런 음, 무슨 이런 바게트인데 그 안에 오이 그 요만한 게 세 개가 또 있어요. 그리고 그 소금 국물인 거예요. 완전. 이걸 사람, 이걸 어떻게 사람이 먹으라고 주냐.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배가 고프니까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안 먹으니까 그거 다 서로 빼앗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그거 보면서 아, 여기는 정말 못 살 때다.
제가 북송됐을 때 어, 처음에 주는 음식이 소금물에다가 시래기를 이렇게 세오리를 이렇게 넣었어요. 근데 그 서, 시래기가 한국에서 말하는 시래기는 이렇게 별미로 이렇게 먹는 국인데 저는 북한에서 그런 시래기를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돌이 부시시한 게. 근데 그것도 돈을 먹었기 때문에 먹을 수가 저는 없었어요. 그런데 다음 기회에 가서 옥수수 알 다섯 알씩 주는데 일곱 살짜리 아기가 있는데 그 옥수수 다섯 알을 먹으면 넘어가니 이렇게 금방 없어지니까 씹으면 입에다 넣고 녹이는 거예요. 근데 걔가 오래 했으니까 툭 다 퍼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가 막 갑자기 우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왜 우는가 하니까나 옥수수 알이 없어졌다 하고 우는데 아 그때 너무 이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그 다음에 이 저 옆에서 또 조그만 애가 또 그럽니다. 엄마, 바나나가 이렇게 생겼지? 애들이 이렇게 상상으로 이 먹을 것이 없으니까.
아유, 애들은 뭔 죄야.
예, 그러면서 엄마가 바나나를 이렇게 애가 그리면서 이렇게 형태를 그리니까 때려놓는 거예요. 생각하면 더 영양실조 와서 죽는다.
너무
생각하지 말라 하면서 때려놓는데 그때 우리 옆에서 그 모습을 보면서 눈물이 막 나서 야, 이건 정말 지옥이다.
아, 그거 부모 가슴은 찢어질 거 아니에요, 그거.
그렇죠.
아유.
저도 이제 옥수수 죽을 먹었거든요. 융그릇에서 하면 요만큼 바닥에 붙여서 주는 옥수수를 먹었는데 그때 미성년자라서 옥수수 보는 일을 했어요. 근데 그게 어떤 옥수수냐면 중국에서 돼지 사료로 오는 옥수수예요. 옥수수 반이 썩어 있고 반은 돌이에요. 그래서 돌을 가려내긴 하지만 그걸 자세하게 가려내진 않거든요. 공이 드니까. 그러니까 그걸 그냥 분쇄해서 죽을 써주는데 죽을 먹고 보면 그릇 밑에 이제 돌들이 깔려 있는 걸 볼 수 있고.
저희는 도집결소에 갔을 때 시라지국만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 온성보위부에 있을 때는 그래도 그쪽이 농사, 강냉이 농사가 잘 돼서 강냉이 가루에 뭐 시라지 쓴 죽이라도 먹었거든요. 근데 도직결소 가니까 아예 그런 게 없고 삼시세끼를 그냥 소금물에 시라지만 주는데 그 시라지 맛이 어떠냐면요. 그냥 시라지 맛이 아니고 그 썩은 시라지 냄새가 나요. 썩은 냄새 팍팍 나는데 그걸 먹고 있으면 아까처럼 옆에서 간수가 말해요. 뭐 어, 새하얀 쌀밥에 돼지고기 기름이 둥둥 떠있는 국물에 뭐 두부를 싹싹싹 썰어놓고 뭐 이렇게 막 환상적인 말을 막 해요. 그러면 진짜 <laughs> 시라지국 보면서 미치는 거죠.
아이고.